집 주변이나 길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작은 풀입니다. 줄기가 땅바닥을 기듯이 뻗어가면서 요 마디마디 뿌리를 내리며 자라거든요. 근데 요게 꽃이 피기 전에는요, 토끼풀하고 헷갈릴 수도 있겠더라고요. 응답하라 바이오. 안녕하세요, 김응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강아지풀 이야기 영상을 올렸는데요. 많은 시청자분들이 좋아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댓글도 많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 고양이 풀은 없나요? 제가 그래서 진짜? 고양이 풀은 진짜 없나? 그리고 강아지 풀이 왜 강아지 풀일까? 한번 찾아봤어요. 그리고 보니까요, 강아지 풀이 이 꼬물거리는 강아지 꼬리를 꼭 닮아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우리 곁에 늘 있는 반려동물 강아지를 떠올리면서 자연스럽게 강아지풀이라고 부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영어권에서는 강아지풀을 foxtail, 여우꼬리풀이라고 불러요. 아마 이 서양 사람들에게는 이 풍성하고 길게 늘어져 흔들리는 그 이상 모양이 강아지보다는 여우꼬리를 더 닮게 보였나 봐요. 그런데 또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튀르키예에서는 강아지 풀을 고양이 꼬리풀이라고 부르던데요 하는 댓글이 있어서 제가 확인해 보니까 맞습니다. 튀르키예에서는요, 고양이가 아주 친숙한 동물이고요. 특히 이스탄불은 고양이 도시라고 불릴 만큼 고양이가 많대요. 그래서 이 튀르키예에서는요, 강아지 풀을 고양이 꼬리풀이라고 부른답니다. 같은 풀인데 한국에서는 강아지, 서양에서는 여우, 튀르키예에서는 고양이. 아, 이 이름 속에 담긴 이 문화적 차이, 이거 참 흥미롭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궁금해졌어요. 혹시 우리나라의 흔한 풀 가운데 그 이름에 고양이가 들어간 건 없을까? 찾아보니까요, 대표적인 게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괭이밥. 집 주변이나 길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작은 풀입니다. 줄기가 땅바닥을 기듯이 뻗어가면서 요 마디마디 뿌리를 내리며 자라거든요. 근데 요게 꽃이 피기 전에는요, 토끼풀하고 헷갈릴 수도 있겠더라고요. 왜냐하면 둘 다 그 잎이 한 자루에서 세 장이 달리는 거예요. 꽃이 피면은요, 이 두 풀이 확연하게 다른데요. 꽃이 피기 전에도 그 잎을 보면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토끼풀은요, 잎에 흰색 줄무늬가 이 세모처럼 동그랗게 선명해요. 괭이밥 잎은 끝이 아주 오목하게 파여서 이게 하트 모양입니다. 괭이밥은요, 햇살이 밝을 때는 잎을 활짝 펼치는데요, 밤이 되거나 날이 흐려지면 스스로 접습니다. 마치 고양이가 몸을 웅크리고 자던 말입니다. 이 괭이밥 꽃은요, 봄부터 가을까지 피는데 아주 작고 샛노란 꽃이 무리를 지어서 펴가지고 정말 예쁩니다. 꽃이 지고 나면은요, 길쭉한 열매가 열리는데 이 열매를 건드리면 씨앗이 마치 팝콘처럼 팍 퍼져나갑니다. 또 이 잎은요, 이게 먹을 수도 있어요.
비타민C도 풍부하고 특히 옥살산이 들어있어 갖고 씹으면 신맛이 난답니다. 그래서 새큰풀이라고도 부른대요. 실제로 식욕부진과 소화불량에 효과가 있기는 한데요. 오래 먹으면은요, 이 몸속 칼슘 흡수를 이게 방해하기 때문에 해롭습니다. 조선 영조 42년, 그러니까 1766년에요. 유학자 유중님이 앞서서 홍만선이 펴낸 산림경제를 보충해서요, 증보 산림경제를 편찬했거든요. 이 책은 산림에 묻혀 살면서 지켜야 할 생활규범과 농촌 생활의 지혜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농사 짓는 법을 비롯해서 나무 심기, 가축 기르기, 건강관리, 그리고 질병 예방법 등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책에 괭이밥을 이른 봄에 캐어 김치에 넣는다. 이 풀로 녹그릇이나 돌그릇을 문지르면 은처럼 된다. 이런 설명이 있어요. 나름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설명입니다. 이 옥살산은요, 자연에서 발견되는 유기산의 일종이에요. 철 표면에 만들어진 산화철, 쉽게 녹을 말하는 겁니다. 이 녹을 화학적으로 분해하는 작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18세기에 이미 괭이밥의 효능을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괭이밥은 생명력 질긴 잡초로 여겨지고 있어요. 솔직히 농부들에게는 아주 골칫거리입니다. 괭이밥이요, 우리나라뿐 아니고 지중해와 온대 지역에서 번성해서요, 토종식물을 밀어내는 골칫거리, 이 외래종으로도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2025년 이탈리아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은요, 이 풀이 항균, 항당뇨, 항산화 효과를 가진 성분들을 다량 포함하고 있어서요, 약이나 건강식품, 화장품 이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잠재력이 아주 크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요, 문자로 낙인 찍힌 이 잡초도요, 시각을 바꾸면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해로운 침입종을 지속 가능한 자원으로 전환하는 발상, 이거 우리가 직면한 환경 위기를 풀어가는데 아주 필요한 생각의 힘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괭이밥이요, 이런 자원으로만 주목받는 게 아니고요, 도시라는 독특한 환경 조건에 맞춰서 진화하는 사례가 포착되었습니다. 괭이밥을 보면은요, 보통 초록잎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붉은 잎을 가진 것도 종종 눈에 띕니다. 그런데 일본 연구진이 붉은 잎 개체가 도시 한복판에, 초록잎 개체는 녹지 지역에 주로 분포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러고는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 하고 연구를 해봤습니다. 도심은요, 건물과 아스팔트가 있잖아요. 온도가 올라가죠. 여름에 흔히 말하는 열섬 현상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실험을 해보니까요, 섭씨 35도에서 이렇게 열 스트레스 환경을 받게 되면은요, 붉은 잎 괭이밥이 초록잎보다 성장 속도가 5배, 생존율은 23% 더 높았대요. 반대로 섭씨 25도 이렇게 비교적 온화한 조건에서는요, 초록잎이 더 잘 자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괭이밥의 이 붉은 잎은요, 도시의 뜨거운 열을 견디게 하는 비밀이거든요. 그 주인공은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안토시아닌 많이 들어보셨죠? 예, 우리 생활 속에서 아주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슈퍼푸드라고 부르곤 하잖아요. 그렇게 부르는 주 이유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안토시아닌이거든요. 세포 노화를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막아주고요, 눈 건강과 기억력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우리가 자주 먹는 가지나 또 이 보랏빛 양배추 있지 않습니까? 다 그것이 안토시아닌 때문에 나타나는 색깔이거든요. 이 색은 아름다움을 만들 뿐 아니라요, 우리 몸에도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안토시아닌이 괭이밥의 세포 손상을 막아서 도심의 뜨거운 열과 강한 빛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죠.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은요, 불과 수백 미터를 사이에 두고요, 도시와 녹지 사이에서 잎 색깔이 뚜렷하게 구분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조건이라도 환경 조건에 따라서 서로 다른 형질이 더 잘 살아남아 퍼진다는 얘기죠. 이 연구진은요, 잎 색깔뿐 아니라 다양한 특성이 도시 열섬 환경에 맞춰서 적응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했는데요. 이와 같은 연구는요, 앞으로 지구 온난화에 직면한 야생식물의 진화 방향과 농작물의 번식 전략을 예측하는 데에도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연구진이요, 녹색 잎과 붉은색 잎 괭이밥이 어떻게 분포하는지를 여러 수준에서 비교했습니다. 먼저 현장에서 직접 찍은 사진을 보면은요, 같은 괭이밥이라도 잎 색깔이 확연히 다르죠. 현미경으로 잎의 단면을 관찰해 보면은요, 녹색 잎과 붉은 잎의 구조 차이도 눈에 띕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색깔이 어디서 주로 자랄까요? 지역 수준에서 보면은요, 도시 안에서는 붉은 잎이 더 많고요, 농경지나 녹지 같은 이 시원한 곳에서는요, 초록 잎이 더 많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이 단순한 차이가요, 사실은 식물이 도시 열섬에 적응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시청자 여러분의 질문 덕분에 탄생했거든요. 질문으로 지식을 낚아보자는 응생물학 채널의 성격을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